됐어요? 헤드셋 중이죠? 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세팅 했죠? 일반 펌이 아니라 열펌이죠. 그죠? 무슨 펌 했어요?
뭐, 무슨 펌했는지 모르겠다.
디지털?
디지털인 것 같은데?
어, 디지털로 매다, 매다는 거 말고 이제 막 돌돌 감는 거 있죠? 디지털 했습니다. 이 고객님 파마 안 나옵니다. 어느 곳에 가셔도 디지털 세팅 일반 파마도요, 해놔면은 뭐 디자이너들이 손질을 이쁘게 하면 이쁘겠죠. 그리고 그때 당시 잘 나왔다 하더라도 어, 일주일 만에 푸석함이 오는 이유 뭐? 본질적으로 곱슬머리인데다가 얇은 모발에 힘이 없는데 안에 영양분이 없는데 일시적인 크림제로 클리닉으로 어, 한다고 한들 화학적인 요소는 계속 모발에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모발이 다시 푸석함이 온다. 컬력이 점점 점점 떨어지면서 컬이 그냥 풀린 듯이 어, 지푸라기 머리로 된다. 고객님은 지금 의아해 하십니다. 아, 될까? 의아해 하시는데요. 자, 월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자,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붓기도 빠지지 않은 채 제가, 제가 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머리도 지금 안 하고 축축한 상태입니다. 양해를 좀 구해주시고 마무리 때는 또 이쁜 모습으로 제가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객님 같은, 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받으면 얇은 모발이 두꺼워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겁니다. 열 마디 말이 필요 없죠? 자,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글거리는 불균형한 펌 같은 경우에는 찰랑거리는 모발로 일단 펼 겁니다. 일반 매직 아니죠, 여러분. 결작으로 인해서 모발이 변화를 어, 일으키는데요. 좀 잠시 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보실까요? <laughs> 자, 너무 힘이 없나 이제?
힘이 없어요.
응, 활기차게 있으면 좋겠어.
이게 자기 그림자 안 생기게 이쁘게 찍어주세요. 커트선은 솔직히 안 맞습니다. 왜냐면 그냥 커트 안 하고 일단 머리 결 자르지 않고 머리 끝까지 다 지금 복구를 살렸는데요. 자, 지금 매직 작업을 하지 않은 거예요. 조금 비튼데 바로 돼 있나? 좌우 대칭 좀 잘 맞춰주세요. 자, 고객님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봐봐. 전체적으로 아무데나 싹 만져봐봐. 어떻게? 뜨거운 바람으로 아무데나 말리시면 돼요. 뭐 차갑게 뭐 말려라 뭐 해라 이런 게 아니라 뜨거운 바람으로 강하게 말리시면 자, 어중간하게 자르면 나이가 더 들어 보여요. 그래서 이 기장 지금 어중간하거든요. 브래지어 끈까지 약간 찰랑거리는 모발로 기르신다면 묶었을 때도 이쁘고 그냥 풀었을 때도 좀 젊어 보이고, 또 모임에 나가실 때 생머리라고 기죽지 마시고 와서 일, 이만 원만 주면 드라이 하잖아. 요렇게 결 좋은 머리에 세팅 드라이 싹 해가지고 모임 때 가시고 하면은 뭐 아무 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때요?
파리가, 파리가 미끄러지려고.
어, 뭐라? 파리가 미끄러진다고?
네, 파리가
네, 마무리 작업하고 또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로 내려가나. 자, 보이시나요? 자, 고객님 한번 만져보세요. 전체적으로 아무 때나 한번 만져보세요. 어떻나요?
어, 너무 부러워.
<laughs> 부드럽죠? 어, 그리고 굵기를 똑같이 위와 밑에 맞, 맞춰놨고, 잘만 말려주시면 위에가 매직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잘 말려가지고 밑에 브러쉬로 그냥 살짝만, 어?
살짝만.
뭐 그거 있어요? 손질하는 거?
아, 있어, 있어.
있죠? 어, 그런 걸로 살짝만 해주시면 되는데, 포인트는 수분기가 없어야 된다는 거죠. 수분기 없이 다 말려가지고 전체적으로 잡고 그냥 빗으로 그냥 이렇게 안으로 빗듯이 드라이만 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완전 다 말라야 돼.
또 손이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요즘 다이슨인가 무엇인가 또 조, 좋은 거 많이 나오대. 그거 뭐 손질 편하게 하는 걸로 해가지고 또 하고, 자기한테 맞는 그런 손질 그런 거 좀 자꾸 자꾸 해보시면 늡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 아, 그렇게 한번 손질을 해봐 주시고요. 어, 고객님도 손질을 좀 이쁘게 하고 다니시면 처음에는 좀 똥손이라 하더라도 열 번, 백 번 반복하다 보면 전문가보다는 더 손질 잘하는 고객님들 많아요. 컬이 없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본질적인 찰랑거리는 모발로 다니시되 어떻게? 이런 머리카락에 S컬, C컬 드라이 넣으면 얼마나 이쁜지 아세요? 근데 파마, 파마에 의존하지 말자고요. 왜냐하면 파마는 일주일 만에 지푸라기로 돼버리고 매일마다 거울 볼 때마다 스트레스잖아, 그죠? 어, 결이 이쁘면요, 손질만 살짝만 하셔도 굉장히 이쁘고 피부랑 이 분위기가 완전 틀려 보이죠. 어, 컬러도 너무 이쁘죠, 그죠? 고객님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밝은 컬러 안 어울리십니다. 어두운 컬러도 안 어울리시고요. 딱 요 컬러로 유지를 해서 어, 가자고요. 자, 가까이 한번 줌을 한번 해봐 주세요.
복구가 이렇게 되었어요.
끊고 갈게요, 여러분. 반짝반짝. 근데 저는 그냥 히, 작업이 힘이 들어도 허리까지 그냥 발목까지 오는 기장이 긴 고객님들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하고 난 결과물이 굉장히 너무 이쁘거든요. 찰랑찰랑거리게. 이 고객님도 어, 단발이나 아니면 쇼컷으로 자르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지금 복구를 하시고요. 요 머리에 묶으셔도 꼬리가 반질반질거리니까 또 이쁘고 좀 더 기르시자고요. 좀 길러보고 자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복구 끝! 수고하셨습니다.
안 해드릴까요? 지금. <laughs> 아니 진짜 찰랑거리는 게 너무 좋다. 오. 이렇게 계속 하시고 있어? 그냥 완전.